아, 그거 참. 아니, 김 실장, 내가 내가 저저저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 때 뭐라 그랬어? 바뀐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 오동나무 엔터야. 그래갖고 내가 기가 막힌 아이디어로 내 이름을 바꿔놨거든.
근데 뭐 설마 꺼이꺼이 엔터 그런 노잼 냄새 나는 거 알겠죠?
일단 보는 사람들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당분간은 오동나무로 더 가볼게요.
가릴 때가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 오디션을 한번 시작해볼까요?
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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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둘, 셋.
안녕하세요. 제이의 아이유를 꿈꾸는 걸그룹입니다.
야, 이거 의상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느낌이 다 좋은데 그 이름이 아이유는 그 솔로 가수 아닌가?
둘, 셋. 아, 이, 유. 우리는 하나입니다.
아니 뭐 그래 뭐 이름은 상관은 없는데 잘하는 게 있어야 데뷔를 해줄 수가 있어요.
아, 저희 남자 아이돌 춤 잘 춰요.
남자 아이돌 춤?
보고 억텐 안 부리셔도 돼요.
예? 뭐란다?
억텐 몰라요?
억텐이 어. 뭐야?
레게노다 진짜.
와, 너무 레게노. 쌍레게노.
나 레, 나 힙합 좋아하는 레게 안 좋아.
레게노.
아니야, 실제로는 알아. 자, 자 그러면은 일단 저기 볼게. 춤을 한번 볼게.
네, 알겠습니다. 음악 큐.
이야, 아주 잘하네. 그냥 바로 데뷔하면 되겠는데?
감사합니다.
어, 어, 어. 아니, 아만.
네?
가운데는 아만 데뷔하면 돼. 뭘 혼자 혼자 춤 추고 다 했는데.
안 됩니다. 우리 하나입니다.
아! 아니 뭐 하나고 자시고 하네. 에? 그럼 뭐, 뭐 했어?
저 아, 얼굴 작아 보이려고 앞으로 갔는데요.
그게 얼굴 작아 보이게 해주려 그런 거야?
네.
자, 같이 서봐요. 여기 있어서 지금 충분히 예, 작아 보이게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그, 박수. 할 거면 말이야 제대로. 어? 아씨 얼굴 갸름하게 해주려고 이 사람은 그 <laughs> 얼굴에다가 턱에다 뭐 집어넣으신 거예요?
이거 제 뼈인데요?
왜 이렇게 각이 졌어? 아 뭐야 이거 진짜 뼈다. 나가.
안 됩니다. 우리 하나입니다.
아! 야! 아니 이건 뭐가 잘하는 게 있어야 내가 뭘 했던.
저희 기회 한 번만 더 주세요. 저희 연기는 진짜 잘해요.
연기요?
네.
또 연기 또 저기 혼자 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은 저는 연주할게요.
아, 연기랑 연주.
네.
연기 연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볼게. 뭐 어떤 연기야?
미인계로 적을 유혹하는 연기입니다.
오케이, 레디 액션.
도착했습니다. 독이 든 샴페인 준비 완료. 미션 수행합니다. 저기요.
어떡해, 죄송해요.
왜 왜 한참 좋았는데?
닭인형으로 연주해야 되는데 저희 집 고양이가 닭목을 물어뜯었어요. 어떡해.
아니 뭐 저 이게 그렇게 야, 그게 이게 그게 울 정도로 중요한.
라인하르트.
자, 우리 닭인형이 없잖아 사무실에. 없지? 닭 닭인형이 없어.
이거 해야 되는데.
어떻게 없어 지금 사무실에.
오빠.
오빠가 있어요? 오빠가 아 깜짝이야. 야, 이건 이제 영어 개그 하지 말라 했더니 사람이 아닌 걸 해버리네. 오케이, 잠깐만. 이 누구라고? 오빠!
아, 오, 아 오빠, 오빠, 오빠. 자, 알았어. 자, 당신 오빠인지 그 닭인지 자 뒤에서 조용히 연주해. 알았어? 자, 신경 쓰지 말고 연기 아까처럼.
네.
자, 레디 액션.
도착했습니다. 독이 든 샴페인 준비 완료. 미션 수행합니다. 저기요. 혹시 저랑 샴페인 한잔 하실래요?
여기까지입니다.
야, 너무 좋았어. 바로 데뷔하면 되는 거야 그냥.
감사합니다.
아니, 아만. 아! <laughs> 뭘 놀라고 있어. 여기 뭐 시끄러 거슬려 죽겠어 그냥. 아.
안 됩니다. 우리 하나입니다.
아!
<laughs> 야, 날개도 있었네. 야, 됐어. 아, 자, 오케이. 자, 그럼 여기는 그래도 뭐 분장도 심하게 하고 뭐 노력을 했어요. 사람은 뭐 턱에 뭐 보형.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저라고 무슨 맨날 맘 편히 사는 줄 아세요? 저도 하루하루 불안해요. 남들 다 비트코인으로 돈 번다 그래서 저도 비트코인 시작했다고요. 일론 머스크 믿고 분명 도지 화성 간다 그랬는데 제가 사자마자 떡락했다고요. 이제 다신 코인 안에 말하는 나.
나도 그래. 난 원래 코인 뭐 이런 거 관심도 없었어. 근데 개콘 있다 코빅 오니까 다 핸드폰으로 코인 얘기하길래 나도 혹시 몰라갖고 코인 넣었어. 근데 이제 중국에서 코인을 안 한대. <laughs> 물렸지. 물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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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림. 야, 내가 웃긴 부분인데 네가 가져가면 어떡해. 야, 저기 저거 뭐야, 하나 둘 셋 다 나가. 저 아저씨 일로 와보세요. 자, 저런 사람. <laughs> 야, 너 시강하지 마. 아, 좀 우리가 웃기잖아. 우리도 좀 웃기자. 아니, 아저씨 혼자 하면 내가 밀어줄게 그냥.
네?
아, 이, 유 혼자 해봐요.
혼자서요?
예.
아, 이 코스 하나만 피게 해주세요. 금단현상 때문에 못해요.
아까 내 거 심 하나 없을 때 네가 폈냐?
아니에요.
나가!
안 됩니다.
나가 이거 나가.
우리 하나입니다. 아!
야, 이상한 사람들을 불러놓고 말이야. 저게 뭐야 저게.
아니, 우리 회사가 투자한 영화 홀리데이 투 있지 않습니까? 그 홀리데이 투 오디션을 볼 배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밖에.
잠깐만, 홀리데이 투면은 우리가 그 악랄한 인질범이랑 그 선량한 그 시민 인질 그 두 명 필요하잖아. 오, 그, 어, 얼른 보자고.
들어오세요.
너는 별을 보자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와우.
야, 잠깐만. 오, 야, 눈빛 봐라.
이야.
어이구, 야 누가 봐도 이미지가 찰떡이네.
아, 예.
저희가 그냥 뭐 바로 촬영 들어가도 될 것 같기는 한데 뭐 보는 눈도 있으니까 그냥 예, 그냥 형식상 오디션 보는 척만 할게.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형식상. 아, 예, 알겠습니다.
대본 대본 줘.
아, 대본 필요 없습니다. 이 안에 다 있습니다.
어, 머리에?
저희가 대본입니다.
이런 사람을 진작에 데리고 왔어야지.
아, 예.
오케이. 자, 그러면은 그냥 바로 연기 조금만 볼게요.
예, 예.
어, 그 악랄한 인질범이 선량한 시민을 막 총으로 위협하면서 인질극하는 장면.
아, 예.
자, 준비하시고 레디 액션.
무전유죄, 유전무죄, 무전유죄, 유전무죄,
<laughs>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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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어, 잠깐만. 어, 자, 잠시만
무전유죄.
살, 살려주세요.
미안해요. 내가 내가 혼자 인 이쪽이 인질범 아니세요?
예.
아니, 제가 인질범인데요.
인질범이라고?
예.
제가 억울한 시민 역할.
아니 대본이 좀 잘못된 거. 뭘 누가 봐도 바뀌었어. 그러면은 그 선량한 그 인질이 왜 그 복면을 쓰고 있어요?
아, 이거 아침에 면도하다가 다 배워.
어, 아유, 아유, 다시 쓰세요, 쓰세요, 쓰세요.
아, 예.
그러면은 그 악랄한 인질범이 무릎을 왜 꿇고 있는 거야?
이거 사격, 사격 자세 기본 이거 무릎사.
무릎사?
예.
그런 게 있어요?
강철부대 안 봤어요?
아, 지금 면제여가지고 제가.
예.
당신은 그러면 어 벌벌 떨어도 못마땅할 상황에 왜 그 묻고 있는 거야? 핸드폰 보면서.
아, 제가 목숨이 위험하고 되게 불안한 상황이지만 코빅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웃음은 사람의 본능이란 설정을 해봤습니다.
뭘 보고 있는데?
예.
어, 오동나무 엔터구네.
예.
<laughs> 이 사람 지금. 아, 오케이. 아, 자, 이거는 이렇게 상황은 맞는데 그 이미지가 너무 안 맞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모르겠네.
<laughs> 예. 아, 아 근데 죄송한데 저희가 이 상태 이대로 대본 분석이 끝났는데.
바꿨으면 좋겠는데. 그래요?
예.
그럼 저희가 예술성을 좀 빼고 대중성과 상업성으로 연기해 보겠습니다.
음.
어, 뭐 아, 알았어. 그럼 뭐 아무튼 뭐 연기력이 뭐 된다는 얘기잖아.
네.
네, 예, 예, 예.
오케이, 한번 우리가 그러면 안 끊고 끝까지 볼게요.
알겠습니다.
자, 레디 액션.
살려주세요.
유전무죄!
살려주세요.
무전유죄!
살려주세요.
자, 인질범이 어디에 있는 거냐?
세상은 날 버렸어. 세상은 날 버렸어. 왜 아무도 날 보지 않는 거야?
안 보이니까 안 보지.
살려주세요.
세상은 날 버렸어. 아,
살려주세요.
어디서 지금 인질을 하...
납치가 됐습니다.
아, 아, 유전무죄!
아, 이제 보인다.
무전유죄!
살려주세요.
세상은 날 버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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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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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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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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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납치됐어.
야, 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너 가만히 있어.
아니 그냥 이대로 도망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가만히 있어.
용철아, 어,
이 자식. 어? 너 가만히 있어. 너 진짜 쏜다. 너 쏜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좋아, 좋아.
어?
저에게는 홀어머니가 계세요.
홀어머니 그딴 게 뭐 어쩌라고?
예.
어? 내가 넘어갈 것 같아?
제가, 제가 없으면 안 돼요.
어? 왜 네가 없으면 안 돼? 형제라도 있을 거 아니야.
동생은 작년에 교통사고 죽고 형은 어머니 병원비 구하다가 배 타다가 그만 바다에서
아, 그래도 어머니는 그래도 잘 살 거 아니야.
죽었어요. 앞이 보이지 않으세요. 저 없으면 밥도 못 먹고 화장실도 못 가고.
야, 그래도 조준을 끝까지 한.
제발 살려주세요.
자, 저, 저 눈물 닦는 거 아니냐 지금? 뭐야, 왜 더 슬퍼해?
이, 이때 이때 다시 일로 와.
아이씨, 가만히, 가만히 있어.
어, 어,
일로 와.
가만히 있어.
야 액션씬 좋아. 자, <laughs> 어눌한데?
자, 가만히 있어.
이 자식이 가만히 안 있어.
어,
가만히 안 있어.
가만히 있어, 이 자식.
자, 어, 일단 어, 액션 씬, 어, 조, 좋아.
가만히 있어.
살려주세요.
가만히 있어.
살려주세요.
가만히 있어.
잠깐만, 이거 이거 더 하면은 저 이쪽이 죽을 것 같거든요 지금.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 진짜 어, 어, 괜찮아요? 괜찮아?
아, 연기야, 연기.
연기.
연기야? 아, 이게 연기야?
예, 연기, 연기.
아,
예.
와, 연기를 소름 끼치게.
예,
오케이, 그럼 제가 연락을 드릴 테니까 일단 예 가서 좀 쉬고 계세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저, 야 연기라며.
야.
야 연기라며. 야 나가, 너네 안 써 임마. 좀 제대로 된 사람 없어?
밖에 우리 회사 들어오고 싶다는 광고 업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광고 만들어서 유튜브에 넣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광고 업체?
알 먹고.
어, 오케이, 들어오라 그래.
어.
어.
들어오세요.
야 놀자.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놀자.
우와, 이거 설마 이거 만드신 분들이세요?
아니요. 야 놀자고요.
예?
야 오늘 무대에서 놀아보자.
어, 그죠.
어.
야, 놀자.
아, 아 무대에서 놀아보자?
어 어.
네네네.
오, 되게 프로페셔널하신 분들이구만.
그죠 그죠.
어.
저희는 스위티 광고에서 나왔고요.
예.
대표님하고 이번에 계약할 광고는 음주운전 예방 캠페인 광고예요.
어.
음주운전 예방 캠페인. 오, 아주 좋아요, 좋아요.
네, 좋죠.
예.
이거 하시면 돈 진짜 많이 만질 수 있어요.
그 저희가 좀 어떻게 볼 수가 있...
여러 가지 시안을 가져왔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아유, 좋죠.
A안부터 한번.
에이양
네, A안 보여드릴게요.
에이안.
어, A안, 오케이.
에이암. 음. 아, 야, 너무 너무 좋다 오늘.
아우, 아, 아.
음.
역시 지용이랑 술을 먹어야 진짜 맛있어.
음.
아, 아니야, 나 가야 돼, 가야 돼.
야, 이 차. 아, 가.
나 가야 돼, 가야 돼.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갈게.
가, 가.
차, 차키 어디 있어? 차키.
야, 야, 야. 술 먹고 운전하면 안 돼. 뭘 술.
야! 사람을 나 임마 대리운전 기사님 불렀어 임마.
어, 야, 미안, 미안. 오해했다, 했다. 야, 야, 기사님 오기 전에 야, 술 좀 깨게. 야, 녹차 좀 먹어.
어, 그래. 음주운전 또 다른 살인행위입니다.
잠깐, 야, 이 사람 음주운전 안 했는데 왜 죽었지?
아, 술 마시고 차를 탔잖아요.
녹 녹차 탄 녹 아니 녹 녹차가 그 차가 아니잖아요.
아니, 술 마시고 차를 탔잖아요. 아니, 이거를 이해 못 하세요?
아니 말이 안 예.
대표님, 대표님! 맷돌의 손잡이를 어이라고 그래요.
예.
근데 그 손잡이가 사라진 거야.
어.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손잡이가 없네?
어? 잠깐만. 이거 아닌데. 야, 뭐야? 그, 그, 아, 저, 어, 원래 영화 대사 뭐지?
맷, 맷돌이 없네?
그 맞. 야, 헷갈리잖아. 뭐 이상한 소리를 하고 이해 못하는 게 아니라 잘못된 소리를 자꾸 해.
아, 이, 이걸 이해 못해요?
왜?
지금 저 사람 감동란 닮았다고 무시하는 거예요?
야.
전 뭐야? 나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나 감동란 아닙니다.
저 아무 말도 안 했다니까.
오케이, B안 보여드릴게요.
삐안 아
오케이, 비, 아, 음.
응, 응, 응.
삐안 있어요?
예, 예.
야, 이 차는 노래방이다.
이찬 노래방이야.
아하, 노래방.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지금 노래해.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그래.
오케이.
어?
Somebody do it.
어?
도리도리 띠리리리리리리리.
음주 후 주차. 똑같은 음주운전입니다.
나 지금 이거 나 진짜 이해를 못. 아니 노래 불렀는데 왜 이게 음주운전?
아, 트럭에 후진할 때 무슨 소리 나죠?
초록 띠리리리리리리리.
알면서 왜 그래요? 알면서.
아니 이거는 이제 거기서 나는 소리 그거는 노래자.
아, 그냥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어도 그냥 좀 먹어요.
왜 뭘 아무거나 먹으라.
그래?
왜 이렇게 편식을 해? 개그 프로는 이것저것 다 하면서?
야! 너, 너 웃찾사 몇 개야?
십오 기인데요.
아, 난 특채야. 자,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아유, 경치 너무 좋다 자기야.
음, 음.
일본 차 아니야? 지금 오른쪽에.
음, 음. 아, 자기야, 오늘 놀러와서 재밌게 놀자.
어? 그래 자기야, 운전하느라 배고프지?
음. 어, 어.
이것 좀 먹어.
어, 음, 음. 아, 자기밖에 없어. 사랑해. 음, 근데 이거 뭐야?
카스테라.
음.
카스와테라. 맥주 한 모금도 음주입니다.
야, 잠깐만. 너 지금 그거 뭐 다시 말해봐.
아니 들었잖아요. 들었는데 왜 그걸 이...
아니, 그러니까 들었는데 카스랑 테라는 맥주가 맞아. 근데 카스.
아 좀 제가 그냥 네가 가라 하와이라고 하면은 그냥 하와이에 가서 이 주 동안 격리를 좀 해요.
야, 이, 이 주 동안 격리하면 나 이 주 동안 방송 못 나가.
뭘 이 주 동안 못 나가? 와서 또 이 주 격리하면 사 주 못 나가지.
나가, 이 새끼들아. 계약 안 해. 잘리고 싶어? 자꾸 왜 저런 애들을 부르는 거야? 저런 애들 부르지 좀 말라고.
대표님이나 우리 엄마 보고 장모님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아니, 그러니까 왜 너무 코너 속의 코너인데. 야! 이런 좀 하지 마. 이런 것 때문에 내가 힘들어지잖아.
대표님보다 더 힘든 사람이 지금 나올 겁니다.
나보다 더?
응.
어? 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お元気ですか?
<laughs> 야, 야, 이게 이게 원래 네 캐릭터잖아. <laughs> 그러면 좀 분장을 지우고 나오던가. 너 아까 그 닭 아니야?
いいえ、私は名前
자, 좀 재밌으면은 제가 바로 데뷔시켜 드립니다.
はい、업그레이드 버전.
오케이, 자, 봅시다.
Music start. P P A P. I have a dog. I have 새끼손가락. 어, 새끼손가락. I have ten. I have 새끼손가락. 어, 새끼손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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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야, 또라이 자식아. 몇 번 이런 거 하면 안 돼. 너 이런 이런 거 할 거면 너 원래 있던 대로 돌아가 임마.
야, 너나 원래 왔던 대로 돌아가. 너 개콘, 웃찾사, 핫당사, 티비는 사랑을 싣고 몇 개 한 거야?
야, 마지막은 개그 프로 아니야. 너도 열심히 많이 돌아다녔잖아.
나는 오로지 코빅 하나야! For you!
<laughs> 이것도 욕 같은데.
새끼손.
아, 야, 그만해, 그만.
어? 어, 왜 이렇게 에너지가 이렇게 넘치시는 분이?
네, 안녕하세요. 천만 신화를 가지고 있는 오정률입니다.
천만이시나요?
네, 유튜브 조회수 천만을 달성했죠.
어, 그렇게 천만이나 나왔었어?
<laughs> 네, 어떻게 조회수 좀 올려드릴까요?
어, 얼마나?
아, 천만 정도 올려줘야지.
아, 그런 방법이 있어요?
<laughs> 아, 그럼요.
아, 그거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어떻게 한번 보여드려요?
아, 당, 당장 보자고. 어.
오케이, 천만 조회수 달성하자. 노래 주세요. 오. I have a 돈, I have a game. 아, 머니 게임. 그래, 나 역겨운 거 알아. 너도 역겹고 너도 역겹고 너도 역겹고 여기 있는 사람 다 역겨워. 나만 담배 폈어? 얘도 피고 얘도 피고 얘도 피고 여기 있는 사람 다 폈어. 나는 내 방 내주고 말이야. 근데 왜 나한테만 난리야 이 양아치들아.
뭐야 이게, 왜 소리만 빽빽 지르고 이게.
어, 잠깐만요 대표님.
예?
머니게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 요즘 되게 핫한 건데 엔터가 이러면 안 돌아가죠 대표님.
알, 알지. 아, 머니게임 알, 알, 아, 알지 알지.
머니게임 아세요?
알아요.
아, 그럼 저랑 머니게임 한번 하실래요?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어, 그 지갑 한번 저한테 주세요.
지갑, 지갑, 어, 여기.
예. 예, 이 지갑 있잖아요.
네.
여기 있는 돈을, 돈 있잖아요.
응? 어.
훔쳐가는 게 머니게임입니다.
훔쳐가는 게 머니게임이야? 뭐야? 뭐야? 무슨 거야? 갖고 와! 야, 갖고 와!
すごいすごい。
나 엔터 대표 안 해!